지금도 그런데요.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시놉을 처음 받았을 때 내가 이 홍길동이라는 인물을 나의 어떤 모습에서 표현을 해낼 수가 있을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감독님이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말 중에 그 많은 걱정들이 없어지려 했던 말씀이 길동이가 드라마에서 점차 점차 성장해 나가거든요. 시련을 겪고 사건 사고를 겪으면서 그러면서 배우 윤균상이 아니라 인간 윤균상이 같이 길동이랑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된다. 작품을 믿고 나를 믿고 따라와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 말씀이 저한테 굉장히 많은 힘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서웠던 부분들이 많은 기대감으로 바뀌었고 지금은 굉장히 설레는 마음, 기대하는 마음으로 작품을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초에 완전 신인 때 좀 이렇게 편하게 알던 사이라서 더 현장에서 편하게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되게 오빠가 주위 사람을 <clears throat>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오빠한테. 그래서 더 재밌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윤균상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2년 전이었나? 2년, 2, 3년 전에 수빈이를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저희가 진짜 완전 신인의 입장에서 만났다가 이렇게 역적이라는 작품에서 연인으로 주인공으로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수빈이는 되게 사랑스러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참, 참 사랑스럽다라는 그런 기분 때문에 편안하게 <laughs> 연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친구고, 그리고 옛날부터 알던 사이라서 저도 현장에서 되게 재밌고 또 서로 농담하고 하면서 편하게 연기할 수 있는 친구인데 저한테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렇게 편안하게 아는 사람을 만나게 됐다는 것도.